언제부턴가 세상은 점점 빨리 변해만 가네. 나의 마음도 조급해지지만.
본인이 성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아직은 이것이 성공이 아니라고 말할 확률, 이것도 무지하게 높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백억 번 사람 보고 와, 저 사람 부자야 그랬는데 부자인 본인은 아, 난 아직 멀었어. 와, 백억이면 한 방에 날아가는 게 백억이야. 이건 위태해. 뭐 이러면서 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성공을 해도 본인이 I'm still hungry라고 얘기해버리면 뭐 성공이 아닌 걸.
이제 나의 친구들은 더 이상 우리가 사랑했던 동화 속의 주인공들을 이야기하지 않는다. 고고의 불꽃 같은 삶도 미지에 상처 입은 분노도 스스로의 현실은 더 이상 도움될 것이 없다 말한다. 나만 혼자 뒤떨어져 다른 곳으로 가는 걸까?
남들한테 뒤처지면, 뒤떨어지면 행복할 수 없대요. 뭐냐고. 그러니까 성공하지 못하면 행복할 수 없다라는 전제를 받아들여버리면 우리 인생은 굉장히 확률이 낮아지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할 수 있다면. 근데 우리는 철저하게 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교육을 받냐면
전망 좋은 직장과 가족 안에서의 안정과 은행 구좌의 잔고 액수가 모든 가치의 척도인가? 돈, 큰 집, 빠른 차, 여자, 명성, 사회적 지위, 그런 것들에 과연 우리의 행복이 있을까?
제 멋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았는데, 어, 행복할 수 있는 건 이것도 제 주장인데요. 저는 정말 강력하게, 어, 얘기하고 싶어요. 행복이란 환경이나 주위에 뭐 일이 잘 되거나 이런 주위의 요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행복할 수 있는 건 재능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. 행복할 수 있는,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든가 또 가지고 태어난 그 재능도 열심히 개발하든가. 여기서 개발은 여이의 개발. 개발, 딱발, 쥐발, 말발, 곰발, 소발. 그만할게요.